저기요? 예. 짜자잔. 예. 오! 아!
어디 가고 있어요?
애플 매장에 가고 있습니다.
애플 매장에 왜요?
아이패드 사려고요.
아이패드?
네.
아이패드? 요즘에 아이패드 망가져서 엄마 삼성패드 쓰고 있잖아요.
근데 또 제가 개인으로 들고 다니는 게 필요해서 <laughs> 엄마가 사주시기로 했어요.
너무 춥다. 빨리 가요. 또 케이스. 야, 코로나 때문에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사람 많다, 그치?
근데 전에 갔었을 때 너무 사람이 많아서 그냥 나왔거든요.
응.
그 전보단 줄어들긴 했어요, 그래도.
유리는 무슨 용으로 많이 할 거야?
다이어리랑 그림 그리는 거.
다이어리랑 그림 그리는 거?
펜슬이 엄청 다양하게 많이 있어서.
여러분, 이거 샀습니다.
자, 뭐랑 뭐 샀어요?
아이패드 7세대랑
그 다음에 애플 펜슬. 짠!
네, 여러분, 제가 집으로 왔는데요. 제가 심장이 굉장히 두근두근 하거든요. 이유는요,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을 샀기 때문입니다. 제가 진짜 이거 엄청 사고 싶었거든요. 드디어 6학년이 되어서 그 기념으로 샀습니다. 제가 flex를 해버렸습니다. 예. 오늘은 한번 요 두 개를 언박싱 해볼 거예요. 너무 지금 떨리는데요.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자, 그러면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아이패드인데요. 저는 로즈 골드 색상으로 아이폰 7세대를 샀습니다. 용량은 가장 큰 예. 이 아이패드는 제가 원래 64기가로 사려고 했는데 알아보니까 64기가가 아예 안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32기가랑 128기가 있는데 오래 쓰라고 엄마가 128기가를 사주셨습니다. 와, 그럼 한번 이거를 먼저 열어볼까요? 제가 원래 스페이스 그레이를 사려고 하는데 또 골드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거 로즈 골드라고 하나 그냥 골드라고 하나? 아무튼 이쁜 색깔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애플 펜슬인데요. 제가 원래 이걸 몰랐어요. 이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요거를 딱 알아보니까 이게 나오더라고요. 자, 이게 바늘과 실같이 붙어 다녀야 돼요. 그림을 그리는 용도로 아이패드를 사려면 여기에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네이버에 뜬 거예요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제가 엄청 많이 알아봤거든요. 하람이 언니랑 리니 오빠가 또 아이패드를 쓰잖아요. 그래서 얼마 전에 하람이 언니 집에 가서도 진짜 많이 물어보고 다이어리 그런 하는 앱들 많이 물어봤었는데 제가 알아온 앱들이 프로크레이트 그거랑 그리고 굿노트 이렇게 두 개예요. 이게 좀 좋다고 들었어요. 그리고 매장에서도 그 두 개의 앱을 소개시켜 주시더라고요. 자, 비닐을 제거했고요. 저 근데 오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제가 에어팟 있고 아이패드 있고 애플펜슬 있고 그리고 아이폰 있고 그 다음에 뭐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애플워치. 그게 있고 싶어요. <laughs> 아이패드를 사면은 애플 펜슬이 사고 싶고 애플 펜슬을 사면은 애플워치가 사고 싶듯이 좀 욕심이 끝도 없는 것 같아요. 엄마가 이거 128기가를 사주는 대신 조건을 하나 걸었는데 오래 쓰는 거예요. 잃어버릴 줄 알고. 그 직원분들도 진짜 애플펜슬 엄청 많이 잃어버렸다고 하시더라고요. 오, 잃었다! 어! 우와, 뒤에 예쁘죠? 와, 이 거울. 어떤 애기가 요거를 이렇게 리뷰하면서 거울이네요 이렇게 <laughs> 한 거 봤는데 이거 비닐을 예이. 새거 스멜. 지문 자국 남는 거 진짜 속상하다. 그래도 어차피 써야 되니까. 가려질 정도로 크고요. 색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예쁘고요. 이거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. 이렇게 이거 잭이라고 하나? 잭도 있어요. 제가 원래 1학년 때 입학 기념으로 고모께서 사주셨어요. 원래 미니 아이패드를. 근데 이게 고장이 난 거예요. 그래서 터치가 안 돼요. 전원만 켤 수 있고 시간만 보는 용도로 쓰고 있었는데 그렇게 5학년까지 잘 쓰다가 갑자기 고장이 나버려서 슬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2학년이 돼서 아이패드를 샀습니다. 켜볼까? 이거 충전되어 있는 건가? 저기요? 예. 두 번째는 애플펜슬 비닐을 제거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이렇게 기름종이 그런 게 있어요. 기름종이 재질로 된 게 있는데 이걸 이렇게 하면은 짜자잔! 예. 오! 아! 짜잔! 짜잔! 이렇게. 오, 너무 예쁘다. 신기하다. 요거를 꽂아서 연결을 하는 거잖아요. 얘가 원래 프로면은 이게 붙거든요. 아이패드 프로면 이게 이렇게 딱 붙어요. 근데 얘는 안 붙습니다. 뭐? 이런 것도 있네? 예이. 이런 것도 있어요. 신기하다. 아, 얘 하나 잃어버리면 요거를 갈아 쓰라고 한 것 같고요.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. 요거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무슨 충전 단자를 두 개 연결해서 충전하는 건가? 제가 이제 이거를 큰맘 먹고 flex 했으니까 예쁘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들고 다닐 거예요, 저. 아이패드에 요런 스티커가 있습니다. 요걸 애플 이거를 샀을 때 꼭 들어있는, 근데 이제 이 애플 펜슬은 안 들어있고요. 네, 여러분, 오늘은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을 한번 언박싱을 해보았는데요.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, 제가 좋아하는 크기로 샀으니까 제가 맨날 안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하. 그만큼 아껴줄게요. 그리고 거울로도 사용할게. <laughs> 이 아이패드를 제가 예쁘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러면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